안녕하십니까. 도전 인생 2막 서수용입니다. 지난 방송 이후 저는 제주도에서 김만덕 합창단, 즉 만덕콰이어와 함께 김만덕 기념관 개관 10주년 행사와 46회 만덕제 행사를 치루었습니다. 이번 행사가 저에게 뜻깊었던 것은 제가 지휘하는 만덕콰이어가 창단 후 첫 공연이었던 점과 그리고 식전 행사에 제 제자들이 공연하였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 마음이 아주 흡족하였습니다. 초대된 제 제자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테너 이재명 군과 소프라노 이은서 양이었는데 둘 다 제 제자이지만 노래를 너무 잘 불러주어서 많은 사람들이 너무 좋아했고 저 또한 제자들의 노래를 듣고 참 선생을 하기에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랑스러웠습니다. 이 둘이 공연하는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46회 만덕제 식전 무대라고 치시면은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지난 시간 예고해드린 대로 시나브로 멤버의 인터뷰 시간으로 저희 시나브로 리더로 활동하고 있는 바리톤 손예빈 씨를 모시고 인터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인터뷰의 주인공 시나브로 중창단 리더로 활동하고 있는 바리톤 손예빈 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빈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인터뷰의 마지막 시간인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본인 소개를 해주고 또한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나브로 리더를 맡고 있는 바리톤 손예빈입니다. 제가 마지막 순서라 지금 많이 긴장되고 떨립니다.
<laughs> 많이 떨려요?
네.
<laughs> 우리끼리니까 커피 한잔 하시면서 편하게 인터뷰 해보도록 합시다.
네.
자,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이제 우리 손예빈 씨 또한 시나브로의 리더이고 해서 공부한 게 아주 많으리라고 생각되는데 제가 몇 가지 질문을 가지고 이제 인터뷰를 하고 또한 예빈 씨 노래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괜찮겠어요?
네. 아, 네. 네, 너무 좋습니다.
해봅시다.
네.
자, 그러면은 첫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공통 질문인데 처음 성악을 어떻게 시작하였나요?
네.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그때 음악 수업이 있었는데 그때 아마 제가 가창 시험을 봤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담임 선생님께서 제 노래하는 걸 들으시고 아, 너는 노래 좀 재능 있는 것 같다. 그때 한번 노래를 해봐라.
음.
이 권유로 제가 지금까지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예빈 씨 첫 꿈이 노래하는 성악가가 아니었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TV에 나오시는 그 춤추고 막 노래하시는 그런 가수들을 보고 아, 저도 저렇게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대중 가수의 꿈을 꿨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오, 예빈 씨 이렇게 겉으로 보는 이미지상 보면은 너무 클래식하게 생겼거든.
네. <laughs> 네. 아, <laughs> 그쵸.
대중가요하고 좀 그래요.
네.
근데 춤도 잘 추고 이래요.
아, 잘 추지는 못하는데 좀 느낌 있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와, 언제 그 춤추는 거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네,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 대중가수로서의 꿈을 왜 포기하셨나요?
네. 또 제가 초등학교 때만 해도 고음이 잘 났었어요.
네.
근데 중학교 때 딱 변성기가 오고 나서 그 음역대가 확 좁아지더라고요. 아, 그 제가 가요를 부를 수 없는 그 음역대가 와버려가지고 그때 약간 꿈을 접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참, 남자는 변성기를 지나봐야 알아.
예, 맞습니다.
<laughs> 뭐든지, 맞아.
네.
그런데 내가 알기로는 아버님도 굉장히 유명한 성악가로 알고 있는데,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뭐 사실 유명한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분 맞습니다.
<laughs> 아,
사실 예빈 씨의 아버지는 제 대학 성악가 1년 후배입니다. 그래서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예빈 씨 아버님은 우리나라 지방에서 좀처럼 좀 보기 드문 드라마틱 테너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테너 손정희를 유튜브에 치면은 지금도 활동하시는 동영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후배, 비록 1년 후배지만은 제가 아주 흠모하는 그런 테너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아버지로서 자주 하는 이야기지만은 일반적으로 아버지들은 아들이 자기와 같은 길을 걷고자 한다면은 보통 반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 왜 그러냐면은 거기 그 길이 얼마나 힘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음, 예.
그 아버지는 어땠어요?
아, 뭐 표면적으로는 뭐 응원을 해주셨지만 제가 또 이렇게 또 입시 때도 힘들었었고 그 무대에 올라가는 것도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께서는 아마 뭐 응원은 해주시지만 안타까워하지 않았을까.
네. 어,
그렇게 또 자기와 같은 삶을 걷고 있는 저를 보면서 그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음. 성악을 하겠다 그랬을 때 막 적극적으로 나서서 반대는 하지 않았네.
네. 적극적인 반대는 없으셨고, 오히려 제가 제 사춘기 시절에 갈팡질팡 하는 그 모습에서 오히려 또 음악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또 길을 가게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럼 아버지가 직접 레슨도 해줬어요?
네, 아버지께 레슨을 받았습니다.
오, 그래요?
네.
오, <laughs> 정말 아주 훌륭한 아버지였네.
네, 아,
예, 저라면은 어떻게 했을까 한번 고민해 보겠는데. <laughs> 성악가라면은 대학을 졸업하고 진로 문제로 고민이 많았으리라 생각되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까지 어떤 길을 걸었었나요?
네. 사실은 대학을 졸업하면 사실 성악과 학생들은 이제 유학을 준비하거나 뭐 대학원을 가서 공부해서 더 이렇게 클래식을 좀 더 깊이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데 저는 이제 학교 학창 시절에 클래식도 좋지만 클래식을 좀 더 대중적으로 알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팝페라 가수의 꿈을 꿨었어요.
음, 음. 오, 팝페라.
네. 그래서 졸업과 동시에 그 클래식 보컬 그룹 유엔젤 보이스라는 그 좋은 그런 팀이 있었어가지고 운이 좋게 또 그 팀에 합류하게 되어 네, 오디션을 보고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오디션을 보고. 음,
네.
음. 그러면 혹시 노래를 안 했으면 지금 무엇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가끔씩 하긴 하는데 저는 사실 노래 말고 또 역사 이런 또 그런 것들을 좋아해가지고 역사학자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오, 오. <laughs> 지금 이래 보면은, 외관상 이래 보면 키가 크고 잘생겼는데, 혹시 학교 다닐 때 별명이 없었어요?
네, 네. 뭐 그 당시에 좀 핫했던 배우분들 조금 닮았다고 들었는데 그때 제 학창 시절에 그 권상우 씨가 조금 <laughs> 예, 또 감사하게도 뭐 비슷하다, 닮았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셔서 아, 네, 감사합니다.
응. 아, 권상우 씨. 얼굴 보니까 좀 있네. 권상우 씨 얼굴이 좀 있네. 그 뭐, 두 분 다 키 크고 잘생겼으니까 아마 그런 별명이 붙었지 않나 싶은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키가 큰데 키가 얼마예요?
제가 최근에 키를 쟀거든요.
네.
182쯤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182. 와우. 나는 키가 적어서 그런지 키 큰 사람만 보면 그저 부러워요.
아,
부러운데, 참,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요즘 핫한 배우 드라마 중증 외상센터에 나오는 추영우 씨 닮았다는 이야기 안 들어봤어요?
아, 뭐 추영우 씨 팬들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최근에 살짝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두 분 다 좀 잘생겨서 그런지 느낌이 좀 비슷해요.
네. 아,
비슷해가지고, 인터뷰 중에 그 얼굴이 약간 보여가지고 했는데.
아, 아, 네, 잠깐, 아주 잠깐. <laughs> 네.
<laughs> 예, 그럼 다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악을 시작하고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제인가요?
사실 성악 무대에 올라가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근데 그 준비하는 과정이 항상 그 힘들고 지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걸 또 무대에 올라가서 관객들이랑 호응을 하고 또 박수 갈채를 받으면 아, 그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예.
네.
무대에 올라갔을 때 가장 행복한.
네.
그거는 기본적으로 예빈 씨가 노래를 잘해서 그래.
아유.
노래를 잘 못하고 또한 테너 같은 경우에는 고음에 대한 걱정이 있고 이러면은 무대가 행복한 게 아니고 이제 공포스러울 때가 가끔 있어요.
아, 그쵸. 예. 네.
나도 이제 그걸 많이 경험했는데 노래가 자신이 없고 특히 이제 테너인가 고음에 대한 걱정이 있을 때는 무대 올라가는 게 정말 지옥에 발을 한 발 탁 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예빈 씨는 노래를 잘해서 <laughs> 그럼 반대로 성악을 전공하고 가장 후회했을 때가 있나요?
음, 네. 아, 네. 때는 2019년도에 저희 친할머니께서 돌아가셨는데, 그때 장례식장 제가 첫날만 자리를 지키고, 그 나머지 시간은 제가 공연 연습 일정이 있어서
음, 네, 네, 음,
너무 안타깝게도 제가 그 자리를 채우지 못하고 떠났던 것 같습니다.
음.
그때.
할머니 굉장히 사랑하셨는가 봐.
네. 아, 또 많이 살아계실 때 제 노래 좋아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던 기억들이 너무 감사하게도 많이 남아 있어서 많이 보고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무대 공연을 하는 사람들의 운명이라 할 수 있어요. 정말 극단적인 경우에는 부모님의 안 좋은 소식을 무대 위에서 듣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속으로는 울어야 되고 겉으로는 무대 위에서 웃어야 되는 그런, 우리 팔리아치에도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음. 예, 있죠. 네.
근데 참 이게 무대에 서는 사람의 그런 비애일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음, 네.
지금까지 노래했는 곡 중에서 인생곡이 있다면은 소개해 줄 수 있어요?
네. 슈베르트의 세레나데가 제 인생곡입니다.
세비는 왜?
네. 제가 그 곡으로 콩쿨도 나가고, 입시곡으로도 많이 불렀고, 굉장히 그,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선율이라서.
어, 음, 좋은 추억이 많구나.
네. <laughs>
뭐, 성악의 매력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은?
성악은 영혼의 울림인 것 같습니다.
영어의 울림.
네. 그 영혼이 맑아야 또 소리도 맑게 들리고, 네.
음, 음,
그 바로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성악 말고 다른 장르, 뭐 대중가요라든지, 뭐, 아니, 아까 말한 팝페라든지, 아니면은 뭐 뮤지컬이라든지 이런 걸 중에 좋아하는 장르가 있어요?
네. 네. 저는 모든 장르를 좋아하지만, 뭐, 성악을 제일 좋아하겠죠.
어, 어, 그래요?
네.
어. 그러면 혹시 일반 대중가요에서 잘 부르는 18번 곡이 있어요?
네, 사실 제가 가요를 많이 불러보진 않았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뭐 사실 저한테는 최근이지만, 최근 곡이 아닌 임영웅 씨의 별빛 같은 내 사랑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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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임영웅 씨.
네, 그 노래가 좋더라고요.
김호중 노래는 좋아한 적 없고?
아, 테너 김호중 씨의 그 노래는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감히,
아, 아, 음역대가 서로 안 맞으니까, 맞아.
네, 음역대가 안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네.
예. 임영웅 씨는, 아, 좀 키가 낮으니까, 그러면 그 노래 한번 한 소절 해줄 수 있어요?
조금, 네. 아, 예.
음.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오, <laughs> 예, 우리 그 김호중 팬들이 들으면 나중에 욕도 먹을지도 몰라.
아, 네. <laughs> 김호중 씨 많이 좋아합니다. 네.
<laughs> 어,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아, 너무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아니, 이렇게 잘생긴 외모에 노래 잘하는데 여자친구가 없단 말이에요?
아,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혹시 지금 여자친구가 생겼다.
네,
그러면 여자친구가 지금 앞에 있다.
네,
그러면은 여자친구에게 불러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네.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이 노래가 그 뮤지컬 빨래에 나오는 참 예뻐요라는 곡인데 이 노래를 불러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이 노래를 들으면은 여자친구 아니더라도 또 모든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네. 아, <laughs> 아, 좋아해 주시면 너무 좋죠.
<laughs> 어, 곧 여자친구 생길 것 같은데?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여자친구에 대한 이상형이 있어요?
네, 제가 아무래도 노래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뭐 저를 좋아하는 거는 첫 번째고 제 노래도 많이 좋아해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외모적으로는
외모적으로는 약간 뭐,
어떤 사람이에요? 고양이상, 강아지상, 뭐 이런 게.
아, 아, 글쎄요. 그 웃는 게 좀 예쁘신 분이 좋더라고요.
아, 웃는 모습이 예쁜 여자.
네, 네, 네,
어, 맞아. 그거 굉장히 중요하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다닐 때 학생들이 저에게 선생님 비버 닮았어요 하면서 많이 놀렸거든요. 비버.
네,
근데 만약에 예빈 씨도 자신을 동물에 비유한다면은 어떤 동물에 비유할 것 같아요?
네. 저는 모든 동물 중에 강아지를 좀 닮았으면 <laughs> 하는, 귀여우니까, 네, 네.
음. <laughs> 그래요? 강아지, 뭐 시추, <laughs> 뭐, 아, 아.
뭐, 시추나 뭐, 예쁜 강아지들 뭐, 네,
<laughs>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가곡이 있어요?
네, 네. 조금 시대를 거슬러서 그 보리밭이라는, 네, 그 노래를 꼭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윤용하님의 보리밭. 그 노래 너무 좋죠. 저도 젊었을 때 그 노래 한참 많이 불렀는데, 앞으로 성악가로서의 팬들이 생긴다면 어떠한 성악가로 기억되기를 원해요?
음. 성악가들이 진짜 많이들 계시거든요.
예,
근데 사실 듣다 보면은 누구의 목소리인지 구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예, 예, 맞아.
근데 또 피셔 디스카우나 이런 분들은 들으면 딱 그 사람, 네, 저도 그런 성악가가 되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딱 하지. 예. 음. 아, 노래만 탁 들어도, 한 소절만 들어도, 아, 이건 누군 노래야.
네, 네,
아우, 그거 정말 중요하지. 예, 그래요. 성악가로서 이루고 싶은 궁극적인 꿈이 있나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목소리가 기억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저만의 곡이 생겨서
음, 음,
이렇게 널리 들려드리고 싶어요.
음. 그 사람의 영혼을 울릴 수 있는 그런 거.
네,
그 꿈 꼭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나브로 리더로서 어깨가 굉장히 무거울 것 같은데, 그 각오를 한 말씀 해 주신다면은?
네, 네, 일단 시나브로 리더를 맡게 되어서 일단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많은 팀들 중에서 또 시나브로가 으뜸이 될 수 있게끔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해서 무대 위에서 뵙겠습니다.
네. 네, 우리 꼭 한번 해봅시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노래 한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부르실 노래 제목이 뭔가요?
네. 네, 앞서 한국 가곡 중에 보리밭을 들려드리고 싶다 그랬는데 제가 한번 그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보리밭 좋죠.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에게 정식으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예빈 씨는 저쪽으로 가서 노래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시나브로 리더를 맡게 되고 또 앞으로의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사랑하는 서수용 선생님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항상 지켜봐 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 손예빈 씨의 노래를 청해 듣도록 하고 오늘 시나브로 멤버이자 리더인 바리톤 손예빈 씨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어떻게 시청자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이 시간에는 처음으로 시나브로 멤버 4명 모두가 모여서 노래 연습을 하고 또한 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 등을 유튜브 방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손예빈 씨의 윤용환님의 가곡 보리밭을 청해 들으며 오늘 제 유튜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전 인생2막 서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십시오.
보리밭 사이길로 걸어가며 네 부르는 소리 있어 나를 멈춘다. 옛 생각이 외로워 휘파람 불면 고운 노래 귓가에 들려온다.
돌아보면 아무도 외이지 않고 청명노을 빈 하늘만 눈에 찬우야.